과일 씻을 때 식초, 베이킹소다? 그거 다 필요 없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정답이 나타납니다. 흐르는 물 세척 칠십칠 퍼센트 제거, 식초 베이킹소다 사십삼에서 오십육 퍼센트 제거. 식약청 실험 결과입니다. 물로만 씻는 게 더 효과적. 올바른 세척법. 일. 물에 일 분 담그기. 이. 손으로 저으며 씻기. 삼. 흐르는 물에 헹구기. 포도토마토, 송이째 물에 일 분 담그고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구세요. 이것만으로 충분합니다. 깻잎, 상추, 잔털과 주름이 많아요. 물에 오 분 담근 후 삼십 초간 흐르는 물에 씻기. 배추, 양 배추파, 겉잎 세네 장 떼어내고 흐르는 물에 씻으면 끝. 농약은 겉에만 남아있어요. 식초, 베이킹소다 필요 없어요. 물에 담그기, 흐르는 물에 헹구기, 겉잎 껍질 제거하기. 저장하고 따라하세요.